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사람들을 만나시고 또 교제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베푸실 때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가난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복음서를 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야고보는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 안에서 사람을 차별하는 거예요. 부자가 오면 상석에 앉히고 옷이 남루한 가난한 자가 오면 뒤쪽에 앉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런 차별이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로 같이 모였는데 이런 차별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더 낮은 곳으로 가셔서 그들을 섬기시고 함께 하셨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방향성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도 너무 세상의 기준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잘 안 나가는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 능력이 별로 없는 사람, 이렇게 구분되어져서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고 교제하고 있진 않은가요? 야고보는 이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이만큼 값지고 귀한 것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는 다 똑같은 상속자이고 똑같은 사람들인 거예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차별하지 말고 서로 존귀히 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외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도 있지만 영적 교만이 혹시라도 우리 안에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가난한 사람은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을 이야기해요. 영적으로 피폐하다, 영적으로 불쌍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겸손하고 온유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옷차림은 남루할지라도 그 마음은 정말로 값진 것이에요. 우리가 겉모습에 너무 집중해 있는 것 같아요. 겉모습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그 마음에 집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교만하지 않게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지 사람들을 바라보며 내가 그렇지 않은지 그런 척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닙니다. 내가 믿음에 성숙한 사람인 척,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 그런 사람처럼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길 바래요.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에요. 사람들에게 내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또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차별하지 말고 나부터 그냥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고 사람을 대할 때도 있는 그대로 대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부터 주님 앞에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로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 부르실까요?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찬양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오세요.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시기 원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시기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비판하고 또 판단하고 차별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서로 존귀히 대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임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또 세상에서 더 낮아지게 하시고 섬기는 사람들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눈이, 그런 마음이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따뜻한교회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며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영적 교만에서 벗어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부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마음을 더 깊이 깨닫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